자, 함께 떠나볼까?
네.
네.
엠비에스로 음악 바꾸고 스크린 올려줘.
네. 네.
마지막 공연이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 막상 이렇게 끝나니까 아쉬움이 밀려온다.
스크린으로 쓴대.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다.
지금 밖에 관객이 오고 있다고요, 관객!
에? 관계?
네, 제가 성공했습니다, 선배님!
할 수 있지?
뭐가 감히 팀에게 반말을 하다니!
아, 이제 그만해 임마.
이놈이?
야, 여기 대기실이야. 이 정신 차려 임마.
이놈이야, 정신 차려!
일로 오십시오 왕님.
오월의 장미처럼 푸르른 하늘이구나. 사느냐 죽느냐.
아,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내가 몇 번 전화했는데. 어, 불 나겠어요, 여러분! 여기 불 나고 있어요!
어. 아, 끝까지
끝까지 간!
끝까지! 가자! 죄송합니다.